국민 여러분! 자, 배우 강진아입니다. 오늘은 우리 여기요, 합천의 영상 테마파크 여길 찾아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손 한번 들으세요. 예, 반갑습니다. 우리 팬입니다. 화이팅! 예, 승리를 위하여. 이곳은 1900, 우리가 한 60년도인가요? 그때 배경인 것 같아요. 이야, 참. 드라마 세트장에 드라마. 뭐, 각시탈, 태극기 휘날리며 영화 촬영도 많이 했습니다, 여기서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여기 한번 놀러 오세요. 와, 가족 가라면 너무 좋네. 뿅 간다. 기똥 차구만, 영어씨. 안녕하세요. 나 종로의 김두한이다. 다 쓸어버려! <laughs> 야, 좋네, 좋아. 야인시대 촬영장 같기도 하고요. 아, 이런 데는 한번 올 뻔한데요. 예, 아니, 뭐 오늘 하루는 특집 생방송으로 여기서 아주 즐거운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예. 예, 예. 입장료는 좀 5,000원 받아요. 예, 좋으니까 받는 거지. 아, 자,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아, 인간 강진아가 오늘 그 합천 영상 테마파크에 오셨는데요. 아, 여기는 참 정말로 연인과 함께 가족과 함께 놀 수 있는 그런 공간 같습니다, 여러분들. 꼭 오셔가지고, 예, 오십시오. 자, 저 경성역입니다. 경성역! 서울역입니다, 서울역! 여러분 안녕하세요! 서울역 기차가 지나갑니다. 예. 1940년도의 배경인가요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, 손 들어요, 손. 반갑습니다. 예, 연예인이에요, 저. 탤런트. 자, 여기 일단 1분에 여기서 끝나고요. 잠시 이후에 뵙겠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 Thank you. 하이! 기무찌.